할렐루야. 오늘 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지구촌에 사람을 사망케 하는 그런 것이 무엇일까 생각해 보셨습니까? 언뜻 생각해 보면 암이나 요즘 코로나나 이런 것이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는 그런 질병보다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있는 근심, 두려움 때문에 오히려 더 사망에 이른다, 그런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내가 건강을 잃을까 봐 걱정하다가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로 오히려 질병을 얻어서 죽는다, 그런 말씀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살다 보면 내 힘으로는 어찌할 바를 모르는, 도저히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두렵고 떨리는 일이 생기곤 합니다. 그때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세상 사람 붙들지 마시고 주님의 옷자락 붙들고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만을 의지하고 그 모든 어려움을 잘 극복하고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를 반드시 승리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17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또 전쟁을 일으키려고 군인을 모두 모아 유다의 소고에 집결시키고 소고와 아세가 사이에 있는 에베스 담밈에 진을 쳤다. 사울도 이스라엘 군인들을 집결시켜 엘라 평지에 진을 친 뒤에 블레셋 군인들과 맞서서 싸울 전열을 갖추었다. 그리하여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골짜기를 사이에 두고 이쪽 저쪽 산 위에서 맞서서 버티고 있었다. 블레셋 진에서 가드 사람 골리앗이라는 장수가 싸움을 걸려고 나섰다. 그는 키가 6규빗 하고도 한 뼘이나 더 되었다. 머리에는 놋으로 만든 투구를 쓰고 몸에는 비늘 갑옷을 입었는데 그 갑옷의 무게는 놋 5,000세겔이나 되었다. 다리에는 놋으로 만든 각반을 차고 어깨에는 놋으로 만든 창을 메고 있었다. 그의 창자루는 베틀의 용두머리만큼 굵었고 그 창날의 무게는 쇠 600세겔이나 되었다. 그의 앞에서는 방패를 든 사람이 걸어나왔다. 골리앗이 나와서 이스라엘 전선을 마주보고 고함을 질렀다. 너희는 어쩌자고 나와서 진열을 갖추었느냐? 나는 블레셋 사람이고 너희는 사울의 종들이 아니냐? 너희는 내 앞에 나설 만한 사람을 하나 뽑아서 나에게 보내어라. 그가 나를 쳐 죽여 이기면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겠다. 그러나 내가 그를 쳐 죽여 이기면 너희가 우리의 종이 되어서 우리를 섬겨야 한다. 이 블레셋 사람이 다시 고함을 질렀다. 내가 오늘 이스라엘 군대를 이처럼 모욕하였으니 너희는 어서 나에게 한 사람을 내보내어 나하고 맞붙어 싸우게 하여라.
사울과 온 이스라엘은 그 블레셋 사람이 하는 말을 듣고 몹시 놀라서 떨기만 하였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두렵고 떨리는 일이 있을 때 우리 믿는 사람들은 어디에서 힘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두렵고 떨리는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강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비록 우리가 약하지만은 내가 약함으로 하나님의 영이 능력으로 나와 함께함으로 말미암아서 도리어 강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지요. 블레셋이 골리앗을 앞세우고 전쟁을 일으켰을 때 이스라엘 사람들은 사울과 함께 벌벌 떨고 두려움 속에 빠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이 골리앗과 같은 그런 두렵고 떨리는 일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엄청난 일을 만났을 때 이런 형편 있는 사람을 보고 다른 사람이 뭐라고 그래요? 마치 골리앗과의 싸움과 같다. 게임이 안 되는 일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기도 하지 않습니까? 때로는 그것이 골리앗 같은 존재가 경제적인 어려움일 수도 있고요. 때로는 사업의 실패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가 어찌할 바를 모르는 질병의 문제, 자녀의 문제, 가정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절망의 현실을 놓고 떨고 있는 우리에게 이사야 41장 10절에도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두려워하지 말아라, 놀라지 말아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고 약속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말씀 듣고 두렵고 놀라지 마시고 그 주님을 붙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1절에 3절 이하에 쭉 보면 블레셋 사람들이 군대를 모으고 유다에 속한 땅 소고에 이제 쳐들어오게 됩니다. 사울과 이스라엘 사람도 엘라에서 진을 치고 한 골짜기를 사이에 두고 양쪽 군대가 대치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짚고 넘어갈 것은 지금 블레셋이 쳐들어왔을 때에 사울의 형편이 어땠느냐는 거예요. 우리가 바로 어제 아침에 살펴본 대로 사울에게서 하나님의 은혜가 떠나고 악령이 그를 괴롭혔을 때, 악령 때문에 사울이 방황하고 있을 때 블레셋이 쳐들어왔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는 영적인 침체기, 이 사울이 영적인 침체기에 있을 때 블레셋의 침략이 있는 것처럼 우리 믿는 사람들이 영적으로 침체기에 있을 때 사탄이 공격해 들어오는 거예요. 사탄은 항상 때를 기다립니다. 우리가 믿음에 나태해지거나 영적으로 침체해지거나 약해졌을 때 단숨에 쳐들어와서 번개같이 우리를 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탄은 항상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그 틈만을 노리고 있기 때문이에요. 우는 사자와 같이 늘 그 틈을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언제 그 틈이 보이느냐? 우리가 영적으로 침체기에 들어섰을 때예요. 내가 영적으로 침체기에 들어섰나 안 들어섰나, 여러 가지 제가 늘 말씀드린 게 있습니다만은 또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왠지 내가 교회 가기가 싫어지고 또 억지로 교회에 가서 앉아있긴 하지만은 목사님 설교가 귀에 들어오지도 않고 은혜 받지도 않고 그 교인 만나고 싶지도 않고 사람 보기도 싫고 교회 봉사하는 것도 싫고 그냥 집에만 있고 싶고 그런 마음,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져 버린 단절된 관계, 이것이 영적 침체기입니다. 이럴 때 사탄은 단번에 우리를 치고 들어와서 우리를 넘어뜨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52장 1절 말씀에 시온아 깰지어다 깰지어다 내 힘을 낼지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영적인 각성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주님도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마태복음 26장 41절 말씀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영적인 각성을 하고 있으라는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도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고 고린도전서 16장 13절 말씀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항상 영적으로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사탄이 우리를 넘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골리앗, 그러면 잘 아시는 대로 골리앗의 키가요, 2m 넘어 거의 3m에 다다르는 아주 굉장한 큰 키에다가 육중한 몸에 육중한 갑옷을 입고 그 무기도 볼 때 보통 사람은 들 수도 없는 대단한 그런 무기를 들고 우뚝 서 있는 모습을 보면 태산처럼 서 있고 난공불락처럼 보이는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아까 그런 사람이 나와가지고 나와라 하고 소리를 지르니까 두려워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두렵고 떨리는 일을 만날 때마다 사탄의 역사를 보면 우리보다 강해 보입니다. 우리보다 강해 보이니까 두렵고 떨릴 수밖에 없고 우리는 그만 그 영적 전쟁을 포기해버리고 말 때도 있어요. 사탄이 노리는 전략입니다. 이건 내 힘으로 되는 거 아니다 하고 포기하게 만드는 것이란 말씀이에요. 특별히 골리앗은 가드 사람이라고 그랬습니다. 여기는 이스라엘 역사와 관계되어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 후에 광야에서 12 정탐꾼을 보낼 때 가나안과 가드 지역으로 사람을 보내서 형편을 알아보았습니다. 보니까 아낙 자손, 기골이 장대한 자손이 있었단 말이에요. 얼마나 그들의 키가 장대했는지 그 사람들에 비해서 우리는 메뚜기와 같다라고 표현할 정도로 대단한 그러한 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아예 가나안에 쳐들어갈 생각도 하지 말자, 뭐 이런 보고를 했습니다. 은혜가 떠난 사람은 항상 조그마한 일이 발생해도 그렇게 무섭고 떨리고 거대하게 보이는 거예요. 그러나 믿음의 사람 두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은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니까 너희들 말이 맞다. 그들의 키가 아무리 기골이 장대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우리 손에 두었는데 무엇이 문제겠느냐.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뭐 이렇게 또 전혀 다른 말을 해요. 이것이 은혜가 있는 영적으로 각성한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 앞에 뭔가 이길 수 없는 골리앗 같은 존재, 그런 어려움이 있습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면 능히 이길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목동이 이 거대한 골리앗을 무너뜨리는 것을 여러분 깨닫고 믿는다면 여러분도 여러분 앞에 어떤 골리앗 같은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능히 이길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3절 말씀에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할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당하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러분이 그걸 감당하지 못할 것 같으면 허락하지 않습니다. 능히 감당할 수 있기에 그런 일들을 허락하시는 것이고, 또 내가 혹시라도 힘이 부족하면 하나님은 감당할 만한 힘도 주시고 또한 피할 길도 하나님은 반드시 열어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오직 주님의 옷자락만 붙들면 돼요. 주님만 의지하면 돼요. 아무리 골리앗 같은 거대한 일이 나에게 쓰나미 같은 파도가 온다 할지라도 주님은 그 모든 고비를 넘어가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피하지 말고 정면으로 대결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 4장 7절 말씀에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그랬어요. 여기서 여러분 중요한 말씀을 하나 드리면 사탄이 유혹해 오는 것은 피하셔야 됩니다. 뭐 내가 이길 수 있다 하고 그 유혹을 맞서 싸우면 유혹에 넘어집니다. 유혹적인 것은 피하십시오. 그러나 그것이 시험거리라면 대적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은 여러분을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시험이 올 때 도망가거나 피하거나 때로는 교회를 떠나버리신다면 더 감당할 길 없는 더 어려움이 오곤 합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여러분 믿음 안에서, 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은 여러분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여러분의 모든 어려움, 두렵고 떨리는 문제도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근데 골리앗은 이스라엘 군대를 향해서 그러지 말고 한 사람 나와서 나와 싸우자 이렇게 제안을 하게 됩니다. 9절 말씀에 보면 그가 나와 싸워서 나를 죽이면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겠고 만일 내가 이겨 그를 죽이면 너희가 우리의 종이 되어 우리를 섬길 것이라 그랬어요. 간단하죠. 한 사람만 나오라는 거예요. 옛날 전쟁이라는 게 그러기도 했어요. 장군과 장군이 나와서 싸워가지고 한 장군이 이기면 그냥 깨끗이 패배하는 거예요. 그걸 제안한 겁니다. 그런데 거기에 맞설 이스라엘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두려워 떨고만 있었습니다. 에베소 6장 10절 말씀에 보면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말씀하고 있고, 요한일서 4장 4절 말씀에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시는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이 당한 문제보다 더 크신 분이세요. 그러므로 주님을 의지하면 그 모든 문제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성령은 악한 영보다 언제나 크십니다. 그러므로 성령을 의지하면 악한 영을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31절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로마서 8장 37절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어떤 일을 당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을 넉넉히 이기게 하십니다. 문제는 여러분이 그 문제를 놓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느냐, 하나님을 믿고 주님을 바라보느냐에 있는 것입니다. 왜 사울과 이스라엘이 골리앗의 말을 듣고 벌벌 떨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 사람들, 주의 영이 떠난 사람이었기 때문에 사탄의 말이 그렇게 두렵고 무섭게 크게 들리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은 과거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살았고 지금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앞으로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 것을 믿기에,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믿기에 그저 사탄이 아무리 고함을 쳐도 하나님 음성밖에는 들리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사울이 골리앗과 대치하고 있을 때 히스기야 왕처럼 오직 하나님께 집중하고 주님의 음성을 들었더라면, 하나님만 의지하고 싸우고자 했더라면 사실은 다윗이 없어도 그 전쟁을 승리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다윗이 골리앗을 무너뜨린 건 다윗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이 다윗을 이기게 하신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 내가 이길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큰 여러 가지 어려움, 돌아가는 세계적인 경제가 어떻고 정치가 어떻고 세상 돌아가는 것이 어떻고 이 소리만 자꾸 크게 들려요. 그러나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마태복음 6장에 공중의 새를 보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오늘 또 여러분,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입히시고 먹이시며 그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앞에 있는 골리앗을 향해서 맞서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가 여러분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나 온 이스라엘과 사울은 하나님의 음성은 들리지 않고 골리앗 음성만 들립니다. 전쟁을 해보기도 전에 이미 패배한 그 의식 속에 있었던 거예요. 이게 마귀가 제일 좋아하는 전략이죠. 원래 사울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이런 사람 아닙니다. 물론 밭가는 농부였다가 길르앗 땅에 암몬 왕 나하스가 쳐들어와서 오른쪽 눈을 빼기 전에는 그저 화친을 맺을 수 없다고 그렇게 했을 때 여호와의 영이 사울 왕을 감동시켜서 그날로 그 백성을 모아서 암몬과 싸워 승리했지 않습니까? 열악한 조건에서 요나단이 용기를 얻어서 블레셋과에 싸워서 승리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왜 이 골리앗 앞에 벌벌 떨고 있습니까? 아니, 똑같은 사람이잖아요. 근데 왜 이렇게 변한 겁니까? 다시 말씀, 이유는 한 가지예요. 하나님의 영이 함께할 때는 능력의 사람, 강한 사람, 용장이 될 수 있었지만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은혜가 떠나니까 그럴 수 없게 나약한 존재가 되고 마는 겁니다. 두려움에 벌벌 떠는 사람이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너무 세상 돌아가는 것, 너무 경제적인 여건과 형편, 너무 정치적인 것, 물론 우리가 두 발을 땅에 밟고 살기 때문에 이런 걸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너무 그것 때문에 두려워하지 마시고 오히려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이 내게서 떠날까 두려워해야 되고요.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서 떠날까 두려워해야 됩니다. 세상 것 다 떠나도 주님만 나와 함께 계시면 이길 수 있지만 세상 것 다 가지고 있어도 주의 영이 나를 떠나면, 주의 은혜가 나를 떠나면 나는 아무것도 이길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또 여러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에 조금도 두려워 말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1장 12절 말씀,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그랬어요. 오늘 또 여러분 마음에 이 말씀이 확신되기를 축복해요. 주님의 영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주님이 아직 나를 사랑하시고 주님의 그 약속을 붙들고 있다면 내 앞에 아무리 어려운 현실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능력을 주시고 이기게 하시고 감당케 하시며 주님 나와 함께 할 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을 향해 담대히 나아가 그 모든 골리앗 같은 어려움을 무너뜨리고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또 주의 영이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시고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험한 세상을 살다 보면 엄청난 골리앗 같은 쓰나미가 몰려오듯이 두렵고 떨리는 일들이 우리 앞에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주님, 우리는 그런 것 앞에 두렵고 떨릴 뿐입니다. 주의 영이 나와 함께 하시고 주님의 은혜가 내게 머물러 주시사 어떠한 그런 골리앗 같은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두렵고 떨리지 아니하고 능히 담대하게 나아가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오직 주님의 옷자락을 붙들고 주님만을 의지하고 살아갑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참 그렇죠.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어찌할 바를 모르는 두려운 일, 떨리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가 두려워할 것은 주님의 영이 나를 떠나지 아니해야 합니다. 내가 영적 침체기에 들었으면 사탄은 용케도 찾아들어와 나를 낙심시킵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고 어떤 사탄의 영이, 악한 영이 나를 힘들게 하더라도 맞서 싸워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